올봄, 섬들의 고향 신안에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불었지요. 국내에서 네 번째로 긴 해상 교량 천사대교로 가능해진 신안섬 당일 여행을 소개합니다.
와, 정말 비가 오는 가-, 와중에도 많은 분들이 지금 막 관광버스가 어마어마하게 오네요. 예전에는 배로, 배만 가능했던 섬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 천사대교가, 어, 개통이 되면서 압해도와 암태도까지, 예, 길이가 어느 정도죠?
네. 어, 압해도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 암태도 신서까지 길이는 칠천이백이십 미터, 칠 점 이 킬로미터나 됩니다.
와, 아, 그 엄청 길어요.
네, 그렇죠.
예. 이 천사대교로 인해서 몇 개의 섬들이 다 이어진 거예요?
이 안에 큰 섬이 네 개나 있어요. 네 개 섬.
네 개, 네.
위쪽으로는 자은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암, 여기 암태도, 팔금도, 안좌도에 이어져서 그 다음에 자라도까지도 연결이 될 수 있으니까는 여기 섬
네. 암태도, 네. 아이고. 와. 아, 그래요? 이 네 개의 섬들이 이제 여기저기서 많은 분들이 사는 분들에 의해서 입소문이 날 텐데, 암태도부터 시작해서 어떤 해안 누리길이 조성이 되어 있나요?
암태면 자체는 그 암태 모실길이라 그래가지고 귀한 손님으로 모신다는 뜻에서 모실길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해가지고요.
네. 예. 네.
구간을 다섯 구간으로 정해놨어요.
음.
그런데 이 다섯 구간을 오늘 다 걷기는 조금 무리인 것 같고요.
네.
그 중에서도 이 구간 마무리길하고 삼 구간 초입에 있는 그 노만사길하고 추억의 오솔길인 추포도, 추포도에 있는 해안길을 한번 우리가 저희 한번 조금만 걸어볼까요?
음. 음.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가보겠습니다.
네. 예, 예.
귀한 손님으로 모신다는 암태모실길.
네.
이끼가 있는데
네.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암태도의 작은 사찰 노만사입니다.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렇게 노만사, 그 약수터 때문에 노만사.
투박한 오솔길과 길 끝에 들어앉아 있는 작은 사찰이 한적하고 꾸밈없는 섬의 정취를 알게 하는 곳이지요. 승봉산 기슭에 자리한 오래된 사찰 노만사. 걷다 보면 사찰이 한자리에 서서 켜켜이 쌓아온 긴 세월의 이야기책이 펼쳐지는 것 같답니다. 그리고 걸음마다 그 세월을 짚으며 걷다 보면 어느새 발밑으로 시원하게 암태 앞바다가 보이는데요. 여기서 보이는 노두길이 섬 속의 섬 추포도로 이어지는 길이지요.
이렇게 깊숙한 섬의 속살까지 한달음에 달려갈 수 있게 한 대교의 개통. 관광객들에게는 가까워진 섬이 반갑기만 한데요. 이곳 사람들에게 천사대교는 어떤 의미일까요? 그 시각 암태도 남강 선착장에 들어선 차 한 대. 사료를 가득 싣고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매일같이 섬으로 사료 운반을 다니신다는 사장님. 대교의 개통과 동시에 생활에 큰 변화가 생기셨다는데요.
고맙습니다.
사장님, 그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도초대의 업무 때문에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시간상으로도 많이 절약이 되고 어, 기존에는 목포에서 북한, 목포에서 배를 타고 도초를 가면 두 시간 이상 소요가 됐는데 여기서는 천사대교 건너와서는 한 1시간 이내로 시간이 좁혀져서 일을 하고 다니기가 많이 수월해졌습니다.
음, 음.
대교로 육지가 된 섬들 덕분에 여전히 배를 타고 들어가야 하는 섬들의 거리도 가까워진 것이지요.
지금 뭐 배 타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예, 제가 고향이 비금이어가지고 비금이 일 년에 이렇게 수시로 다니고 있습니다.
예,
말할 수 없이 좋아졌죠. 그전 같으면 목포에서 배 출항 횟수도 적었고 또 거기에 가서다 보면 시간도 한 시간 가서 이상 차이 나버리고요. 그래서 지금은 경제적으로도 이기고 시간적으로도 많은 이익이 있습니다.
이잖아요.
섬 주민들에게도 관광객들에게도 가까워진 섬이 반갑기만 한 하루. 노두길을 따라 들어온 추포도에서 오래된 해송 숲길을 따라 추포 해수욕장을 찾았는데요.
아, 너무 아니 실컷 해송을 만끽.
무언가를 더하고 빼지 않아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이곳. 때문에 편의시설은 부족할지 몰라도 정겹고 푸근한 섬의 바다의 정취는 넘친답니다.
다이아몬드로 연결이 돼요.
아, 그래요?
아홉 개 신안을 다이아몬드 제도다 해가지고 정말 보석처럼 빛나는 여기 섬.
지금 우리가 그 천사대교를 건너오니까 압해도에서 암태도까지 왔는데 암태도 안에 이 숨은 보석 같은 추포해수욕장을 만나니까 어, 살짝 욕심이 좀 생기는 게 나만 아는 장소였으면 좋겠다 할 만큼 이 모습 그대로 그냥 보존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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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래요.
그쵸?
지금 여기 이 섬에 와서 여기 해수욕장에 딱 설 때는 항상 뭔가 내려, 내려놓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더 많은 분들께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꼭 한번 가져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네.
암태도에서 추포도까지 파고들어 걸어본 길, 다음으로 찾은 곳은 안좌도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곳도 안좌도라는 섬이죠.
네, 그렇죠. 지금 저희 뒤로도 보이는 전라남도에서 선정한 가고 싶은 섬으로 지정된 박지도입니다.
박지도 뒤에 보이는 섬이.
예, 뒤에 보이는 섬은 박지도.
어, 네.
이 다리 끝을 건너가지고 오른쪽으로 보면은 반월도가 또 보이고 있습니다.
이 섬 이름이 퍼플교예요.
네, 퍼플교입니다.
왜요?
퍼플이 바로 보라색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보라색을 상징하는 꽃이라든지 농작물이라든지 앞으로 보라색과 연관되는 것들로 가꾸기 위해서 섬 하나하나에 색깔을 다 부여해서 여기를 퍼플교라고 이름하고 있습니다.
음, 음.
육교를 통해 이루어진 박월, 박지도 섬 사람들의 소망 때문에 퍼플교는 소망의 다리라고도 불린답니다. 이렇게 안좌도까지 둘러본 여행길, 아직 아쉽다면 이곳을 추천하고 싶은데요.
아, 천사대교가 개통되고 그 자은의 풍광이 좋다고 소문 듣고 왔습니다. 말로 들었던 것보다 훨씬 더 근사하고 좋습니다. 어, 기회가 된다면 자주 와보고 싶은 곳입니다.
자은도는 백길 해수욕장과 더불어 여인송 숲길이 유명하다지요. 이 숲길은 전국 아름다운 숲 대회에서 입상했을 만큼 해송과 해넘이가 아름다운 곳이랍니다.
말로만 들었던 곳인데요.
네.
어, 생각보다 느낌이 너무 좋았고요.
네.
어, 저는 이제 사실은 이렇게 시간 낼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오늘 이렇게 시간 내보니까 정말 너무 좋았어요.
네.
분주하게 다닌 섬여행, 산 좋고 물 좋은 남도 여행길에서 먹거리를 빼놓을 수 없겠지요. 자은의 바다와 들에서 난 이 섬만의 먹거리로 상을 차려낸다는 이곳. 갯내음 잔뜩 풍기는 별미, 바이온 묵은 섬만의 맛을 느끼고 싶다면 강력 추천하고 싶은 반찬이고요. 이곳 쌀로 만든 누룽지 탕수육은 보다 담백하고 고소하게 탕수육을 즐기기 좋답니다. 그리고 가을 대표 생선으로 유명한 전어는 사실 봄철에도 가을철 못지않게 맛이 좋다지요.
이렇게 농산물부터 수산물까지 자은의 매력으로 빼곡하게 채운 자은도 섬 밥상이 완성됐습니다.
네, 지금 신안군 자은도에 와서 어마어마한 밥상 앞에 있습니다. 자은도에서 나오는 모든 수산물들이 다 한자리에 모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저희들이 직접 농사지어서 음식을 하는 거니까.
네, 지금 보니까 이 식당이 특별한 식당이에요.
네.
예, 마을에서 함께 운영하는.
네, 여섯이 생활공동, 생활개선에서 우리 생활개선 회원들이 여섯 명이 공동 운영하는 곳이에요.
네네. 네. 자, 그러면 직접 음식을 소개를 좀 해주실래요?
전어.
전어.
예, 이건 저희들이 농사 지은 걸로 해서 누룽지 탕수육 들어가고요.
우와. 어?
이건 바위에 있는 바이옷이라고.
예, 예, 예.
그거 목처럼 쏜 거.
아하.
이 까실이라고. 예, 예.
까시리. 가시리와 굴과.
굴.
그 외에는 없어요.
없어요.
그죠?
예.
한번 맛볼게요. 와. 음. 가시리의 오독오독오독한 맛에 시원한 국물.
시원하고.
이, 딱 벌써 이렇게 맛을 느끼는 게 어떤 조미료도 이유도 안 들어갔어요. 그냥 자연의 맛이에요. 근데 시원하고 맛있어요. 자, 제일 제가 궁금했던 게 이거예요. 바위옷. 바위옷이죠. 이 바위옷은 바위에서 이끼처럼 자라는 것을 네, 긁어가지고 목을 쓰신 거죠.
채취해서 긁어가지고. 그죠.
음, 와, 이건 역시도 간이 전혀 세지가 않아서 마치 샐러드인 양 계속 이렇게 먹을 수가 있네요. 와, 음,
소금, 왕소금, 더 천일염이 들어가니까.
맞아요. 그렇군요. 신안군은 천일염이 있는 곳이죠.
예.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이 맛있는 소금만 들어갔는데도 이렇게 맛있.
네, 소금만.
어쩌면 좋아요. 네, 이게 지금 신안군에서 나온 쌀, 예, 쌀로 만든 누룽지.
누룽지. 누룽지, 쌀.
음, 고소한데 쌀이 맛있으니까. 음, 음, 음.
쌀이 맛있죠. 유기농으로.
신안에 자은도에 오시면 만날 수 있는 건강 밥상입니다. 바다가 내어주는 음식과 또 비옥한 타, 그 땅에서 나오는 곡식까지 어느 것 하나 다 그냥 보물 같아요. 신안은 아직도 보물을 품고 있고 그 원석 그대로 있습니다. 여러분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는 천사대교가 낮으면서 섬이 섬이 아니라 오늘 하루 잠깐 왔다 가실 수 있는 시간까지도 허락하는 신안군이고요. 여기는 자은도입니다.